두 팀으로 나눠보라고요?
그래. 앞으로는 그렇게 나눠서 운영하는 게 효과적이라고 리모 아저씨하고 결정했어.
어떻게 두 팀으로 나눠요?
그건 너희들이 결정해봐라. 서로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비교하면서 토론해보면 충분히 나눌 수 있을 거야.
토론은 어떻게 하는 건데요?
아, 티비에서 하는 백 번 토론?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?
그럼 사회는 누가 봐?
자, 그럼 팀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에 대한 백 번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토론 시작해주세요.
저는 팀을 키순으로 나눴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아니, 그건 좋지 않습니다. 키로 팀을 나눴다가 만약 키가 잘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
그럼 성적순으로 나누는 건 어떻습니까? 공부 못하는 사람, 잘하는 사람.
오공구는 자꾸 공부 공부하는데 내가 이럴 줄 알고 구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.
우리 형아 공부 되게 못해요. 형아가 머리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공부 잘하는 걸로 알고 있지만.
그만, 둘이. 한 번에 말할 수 있는 십오 초의 시간이 지났음. 지금부턴 다른 사람의 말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함.
야, X, 이건 내가 말한 게 아니라 온다리가 말한 거잖아. 이건 예외로 인정해줘야지.
X, 그냥 예외로 인정해줘도 좋을 것 같아. 어차피 증거를 보여준 거니까.
알았음. 둘이, 그럼 아직 구 초 남았음.
자, 계속 진행하세요.
<clears throat> 들었다시피 이건 온달의 목소리입니다. 우리는 그동안 오공군이 공부를 잘한다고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. 오공군은 공부를 못합니다.
이건 말이 안 됩니다. 온다리는 제 성적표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
그럼 오공군이 공부를 잘한다는 증거를 한번 보여주십시오.
이걸 봐주십시오. 내가 주장하는 공부를 잘한다는 건 자기의 재능을 잘 살리고 있는지를 말하는 것입니다.
그럼 나도 공부 잘하는 겁니다. 내가 축구를 얼마나 잘하는지 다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?
그건 몸 쓰는 것입니다. 난 머리 쓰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.
차별하지 마십시오.
야, 그럼 몸팀하고 머리팀으로 나누면 되겠네. 하나하고 오공이 머리 쓰는 거 좋아하니까 같은 팀하고, 둘이는 축구 잘하니까 당연히 몸이고, 그리고 나도 머리보다는 몸 쓰는 게 더 좋으니까 내가 둘이하고 같은 팀 하면 되겠네.
좋은 생각인데?
그래, 좋아. 근데 이름을 뭘로 하지? 머리팀이라고 부르는 건 웃기잖아.
음, 드림팀 어때?
오, 괜찮은데?
드림팀? 니네 영어 썼다 이거지? 그럼 우리 한국말로 최강팀이다. 세모야, 너도 좋지?
아무거나 해. 이름이 뭐 중요해?
좋아, 다들 드림팀 최강팀으로 합의한 걸로 알고 토론을 마치겠습니다. 그럼 난 공부 잘하니까 드림팀이겠네?
뭔 소리야. 넌 또봇도 없잖아.
그러니까 하나와 오공의 드림팀, 둘이와 세모의 최강팀으로 나눴다 이 말씀인 거죠?
그렇죠. 그러니까 앞으로 오순경님도 또봇을 부를 일이 생기면 상황에 따라 한 팀씩 부르면 되는 겁니다. 물론 위급 상황이면 당연히 다 불러야 하고요.
아, 알겠어요. <laughs> 이거 재밌겠는데?
어떻게 된 거야?
몸은 뚱뚱하고 두뇌도 미꾸라지처럼 도망치는 데는 올림픽 금메달감이라고 했던 디룩이 왜 아직도 경찰서에 잡혀있느냔 말이야.
긴급 조사 해보겠습니다.
이제 좀 기별이 오네. 경찰 아저씨, 여기 후식 좀 주세요.
아니 후식은 무슨 후식, 여기가 무슨 당신 집 안방인 줄 알아?
아니, 집보다 더 좋아. 먹고 싶은 만큼 밥도 먹을 수 있고 이렇게 좋은 줄 알았으면 자주 올걸요.
아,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.
어?
옥디룩 씨가 누구세요?
여기 여기!
아, 또 누가 시켜줬어?
대박! 짜장면까지 주다니. 나 여기서 살고 싶어.
형님, 저예요.
어? 네가 여기 웬일이냐?
쉿, 조용. 원빈이 빨리 탈출하랍니다.
탈출? 야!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받아야지. 나 여기에 오래오래 있고 싶다. 사실 나 말이지, 나라에서 주는 밥이 이렇게 맛있는 줄 미처 몰랐다.
이런 바보 같은 디룩! 세상 천지에 유치장에 적응하는 사람이 어딨어? 후, 이봐 미스터 희주, 저 디룩이 우리의 정체를 다 말하면 어떡하지?
그럴 일은 없을 겁니다.
그럴 일이 없다는 게 무슨 말이지?